비주얼과 맛으로 동파육에 버금가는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데요.
뭘까요, 저거?
말씀드린 순간 손님상에
어?
어?
서빙되는 정체불명의 메뉴.
탕수육인가?
닭고기인 것 같아요, 닭고기.
어디 보자 보자, 튀김 요리 같은데요. 익숙한 듯 생소한 비주얼.
어?
과연 맛은?
맛있어.
겉은 정말 바삭바삭하고 속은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해요.
동파육과 다른 매력을 가졌다는 이 메뉴. 혹시 깐풍기가 아닐까 싶어 속을 살펴봤는데요.
어, 너무 동그라지 않아요?
어, 아닌가 봐, 깐풍기.
어? 이게 뭐죠?
잠깐만.
깡풍 아귀.
깐풍 아귀요?
아귀. 아, 깐풍 아귀.
가 먹다가 이렇게 깐풍기로 된 아귀를 먹으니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깐풍 아귀라니요.
아.
뼈 발라 먹기 바쁠 것 같은데 사실인지 확인해봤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정녕 아귀? 우리가 아는 그 아귀가 맞나요?
아귀 꼬리예요. 아귀는 살이 거의 다 꼬리에 몰려 있는데 이제 아귀 몸통이랑 머리 쪽에는 이제 내장이라든지 아니면 입이라든지 그런 게 이제 있어서 저희는 꼬리만 따로 받고 있어요.
5kg 이상의 통통한 아귀 꼬리만을 사용한다는데요. 노련한 칼솜씨로 뼈와 살을 분리. 겨울이 제철인 아귀는 이맘때 살이 올라 맛과 영양이 좋답니다. 손질한 아귀 꼬리살은 수분을 완벽히 제거하고 전분과 밀가루를 배합한 반죽옷을 골고루 입힌 다음 달궈진 기름에 하나하나 겹치지 않게 넣고 정성스레 튀겨주는데요.
이야. 아우. 소리만 들어도 막 침이 주룩주룩 나와요.
탱글탱글 쫄깃함이 살아있는 아구 튀김을 만들기 위해서라면 뜨거운 기름도 무섭지 않다.
겉바속촉의 끝판왕인 거죠.
이야, 갓 튀겨낸 이것은 아귀 튀김인가 도넛인가?
진짜 찹쌀 도넛 같네.
뭐가 됐든 바삭바삭 비주얼은 합격일세.
아.